아주 녹초가 되어서 돌아왔어요. 오늘 아까 아침에 밥을 샀잖아요. 빵 먹으려고. 근데 오늘 사장님이랑 매니저님이 재고 정리를 하러 오시는 날이었던 거예요. 그래가지고 사장님이 빵을 사주셨는데 그거를 한 2시쯤 먹었거든요. 그리고 사실 한 5시부터 배가 너무너무 고팠는데 사장님이랑 매니저님도 식사를 안 하시고 엄청 열심히 정리를 하고 계셔서 제가 사온 빵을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계속 참다가 집에 지금 오자마자 빵 먹으려고 합니다. <laughs> 진짜 너무 배고파서 이거 아침에 샀던 거랑 에그타르트까지 야무지게 한번 먹어보려고요. 너무 배고프니까 빨리 먹어볼게요. 이 소세지빵 냄새가 진짜 미쳤어요. 이렇게 안에 약간 크림치즈랑 파 같은 거 있고, 냄새가 소세지빵 맛이거든요, 딱. 근데 소세지가 약간 한국처럼 탱글탱글하고 맛있는 그 소세지가 아니에요. 좀 그런가? 이게 약간 분홍 소세지?
약간 그런 맛? 그래서 마요네즈랑 그 소스는 되게 맛있는데 정작 소세지가 그냥 그렇다. 그치만 배고프니까 먹어보겠습니다. 오늘 노력의 흔적, 오늘 일한 흔적이 이렇게 남아있습니다. 오늘 열심히 일했어요. 약간 막 제가 제품 같은 거 추천 막 해드리고 손님이 그걸 구매하시면 엄청 기분이 좋아요. 그래서 막 뭐라도 한마디라도 더 해보고 싶고 막 그런 마음이 있어요. 그래서 그 일할 때도 계속 단어 같은 거 찾아보고, 여기는 중국인 손님도 조금 많이 오셔가지고 중국어로도 막 공부하고 영어로도 막 하면서 이렇게 써먹어보는 재미가 엄청 있습니다. <laughs> 되게 보람차요. 응! 저 갑자기 아울렛 가고 있어요. 원래 오늘 운동하고 그냥 산책하고 출근하려고 했는데 저 룸메가 오늘이 블랙 프라이데이라고 하는 거예요, 갑자기. 그래서 진짜 그 말 듣자마자 뭐라고? 이러면서 바로 선크림만 바르고 달려 나왔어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지금이 한 12시 정도 됐는데 5시에 출근을 해서 5시간 정도 시간이 있거든요. 그래서 빨리 호딱 지금 가가지고 쇼핑하고 오려고요. 지금 다들 아울렛을 가고 있어요. 지금 제 뒤에도 사람이 엄청 많아가지고 다 같이 아울렛으로 가고 있습니다. 여기 바로 폴로 매장이 보여서 가보겠습니다. 반집업 니트 2개, 좀 포인트 되는 니트 하나, 기본 니트 2개, 후드 집업 하나 이렇게 입어보려고 가져왔어요.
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에이, 득템해서 나왔습니다. 거의 여기서만 1시간 있었던 것 같아요. 이제 노페 한번 갔다가 부츠 같은 거 한번 보고 싶어서 갑니다. 아, 노스페이스 가고 싶었는데 못 갈 것 같은데. 어머, 쏘리. 포기합니다. 거의 다 와갑니다. 한 5개 정도 남았어요. 든든한 마음으로 집에 가고 있어요. 그래도 갑작스럽게 알게 돼서 막 후다닥 간 것 치고는 되게 잘 사온 것 같습니다. 쇼핑한다고 점심도 못 먹고 이제 저녁도 일하러 가야 돼서 간단하게 단백질바 먹고 바로 또 출근해 보려고 합니다. 이게 제 오늘 점심이자 저녁이자 마지막 식사예요. 노스페이스에 왔습니다. 벨트백이 별로 마음에 안 드는 것만 남아서 못 샀어요. 너무 마음에 드는 니트를 찾았어요. 이거는 당장 사려고요. 너무 마음에 들어요, 이거. 이거랑 이 바지랑 이렇게 두 개 살 거예요. Looks so good. Yes. 패딩에 같이 입을 후드 사러 왔어요. 근데 이게 엑스라지 사이즈인데 이 정도 돼야 길이가 여기까지 와가지고 저한테 조금 크기는 할 것 같은데 근데 길이 때문에 엑스라지를 사봐야 될 것 같아요. 친구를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. 좀 처음으로 장거리 외출을 하는 날이어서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너무 멀어서 벌써 피곤한 <laughs> 느낌도 들고, 근데 또 막상 가면은 재밌게 즐기고 올 수 있을 것 같아요.
I'm gonna take yours.
삐! 우와.
우와, 진짜 예쁘다. 대박이다. 오, 진짜 예뻐. 오, 오, 너무 예쁘잖아. 이렇게 오락실도 한편에 있고 이렇게 표 끊을 수 있는 곳이랑 옆에는 매점까지 이렇게 있어요. 저는
应该都不让，
이거를
就这俩吧，他不让留一个座儿，行不？